Fuck. 에... Fuck.
잭스.
야, 빨리 내려와봐, 야.
짜잔.
오, 너네 집 뭐 잔치하냐? 와따, 이 새끼 제일 맛있을 때구만. 야, 이 새끼 얼른 목 쳐불어.
아, 아, 뭐하냐, 이 새끼야! 어, 어, 어. 너네 뭐하냐?
잭스.
잭스.
아, 그런 거였어? 며칠간 맡아달라 했다고야.
그렇단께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었다니까.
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걸 쳐받는 너도 참 문제 있다잉. 자, 돌아.
돼지 통구이 마냥 돌아가 본다잉.
군침 싹 돈다잉.
그냥 확 잡아 묵어버려. 어차피 모르는 사람이 줬다며.
에이, 그래도 그것은 예의가 아니지.
야, 이 개호구 새끼야. 예의고 자시고 애초에 모르는 새끼가 맡아달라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하는 비응신 새끼가 어디냐 이 비응신아. 너는 그 새끼가 뒤져주세요 하면 네 하고 뒤질 거야.
얘들아, 마시면서 놀아라잉. 어? 저거 돼지 아니야? 오메 야들아, 집들이 선물 갖고 왔냐? 아, 아 그것이 만나게 해줄게. 이 일은 없던 걸로 하자잉.
어차피 뒤질 거였어.
먼저 먹어본 게 낫지.
오케이, 그러면 먹는 걸로.
나는 아무 말도 안 했다.
너도 공범이야.
얘들아, 묵어라. 자.
잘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<coughs>